안녕하세요, 제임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무선 핸드폰 거치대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본 제품은 하이스타일 거고요. 제가 인터넷이나 여러 무선 핸드폰 거치대 충전기를 보았는데요. 이 제품이 핸드폰도 견고하게 잘 잡아주고 사이즈도 컴팩트하고 좋은 것 같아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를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. 요거는 이제 본체입니다. 본체고, 본체 뒷면에 보면 요즘에 뭐 이렇게 해서 충격을 이렇게 흡수해 주는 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델들이 있더라고요. 이 모델도 이렇게 충격을 흡수해 줄 수 있는 장치가 들어가 있고요. 전원 연결 케이블, 요것도 요거는 퓨즈가 들어있는 전원 연결 케이블이고요. 요거는 전원 연결 케이블 더 길게 연장할 때 쓰는 거고요. 요거는 기본 툴 들어있고요. 요게 다른 여러 바이크를 공용으로 할 수 있어서 지금 요거는 백밀러 다이에다가 풀고 장착하는 거로 되어 있는 거고요. 요거는 마운트 식으로 해서 장착할 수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좀 더 작은 백밀러에 직접 물리거나 아니면 뭐 BMW 계열의 내비게이션 거기 바에다가 달아서 할 수 있게끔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무선 핸드폰 거치대에다가 핸드폰은 어떻게 체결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뒷면이 이렇게 생겼는데요. 여기 보면 이렇게 제낄 수 있는 버튼이 있어요. 이렇게 제키고 쭉 잡아 당기면 빠져요. 빠지고 요걸 다시 꾹 누르면 더 이상 안 움직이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렇게 움직이는데 여기 돌리게끔 되어 있습니다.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좁아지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풀면 넓어지는데요. 제 핸드폰이 꽤 큰 기종이에요. 이거 갤럭시 울트라 24거든요. 24 울트라인데 요거를 지금 이렇게 안 들어가잖아요. 이렇게 그러면 측면에 요걸 돌려서 넓혀줍니다.
넓혀서 좀 이렇게 되게 잘 들어가는데 살짝 조여주면 약간 뻑뻑하게 움직일 만큼 지금 약간 이렇게 뻑뻑하잖아요. 그때 반대쪽 측면에 있는 요 키를 딱 제켜주면 완전히 단단하게 고정이 되고, 다음에 얘를 풀어서 핸드폰을 이렇게 뺄 수 있고, 다시 바이크를 탈 때 이렇게 집어넣어서 요것만 이렇게 제키면 바로 단단하게 체결이 됩니다. 그럼 바이크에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. 무선 핸드폰 거치대를 거치할 차량은 R1200GS고요. 시가잭 커넥터를 빼서 보시면요, 여기 보면 갈색 배선이랑 그 다음에 붉은색 배선에 녹색 배선이 들어가 있는 게 있습니다. 붉은색 배선하고 녹색 선 들어가 있는 게 플러스고, 그 다음에 갈색 선이 마이너스인데, 여기 피복을 살짝 벗겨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전에 저는 다른 거를 연결한다고 마이너스는 이렇게 벗겨놨기 때문에 요 벗겨놨는 그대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연결해주는 전원선인데요. 이거 아까 제가 추가적으로 연장선이 있다고 했는데, 이 긴 거는 만약에 전원을 공급해 줌에 있어서 전원 공급원이 거리가 멀다면 이 배선을, 연장 배선을 써서 사용하시면 되고요. 가까운 경우에는 그냥 기본 요것만 사용해서 연결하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요거 지금 배터리에 물리게끔 지금 되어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저기 피복에 바로 할 거라 여기도 잘라서 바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잘라서 연결할게요. 당연히 휴즈가 있는 쪽이 플러스죠. 피복을 벗겨줍니다. 그러니까 마이너스는 제가 갈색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. 요 갈색 선에다가 연결해 줍니다. 인두기로 납땜을 해주겠습니다. 플러스 선도 연결하겠습니다. 플러스 쪽도 납땜을 해주겠습니다. 인두기가 없으신 분들은 꼭 납땜을 하지 않아도 되는데, 이렇게 하면 더 견고하게 잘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납땜 후에 절연 테이프를 감아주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해서 시가잭 커넥터에다가 다시 체결해 주겠습니다. 전원을 공급해 줄 준비가 끝났습니다. 이렇게 기본 툴이 들어 있어요. 이거를 육각을 먼저 풀어줍니다. 여기에 맞는 패킹이 있습니다. 요 볼을 바이크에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거꾸로 뒤집어져 있는 상태에서 조이면 조립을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. 너무 많이 조였는데요. 가조립을 하시고 이제 내가 원하는 위치로 돌려서 아래쪽에서 단단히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. 본체하고 다음에 이 연결 아답터를 연결할 텐데요. 이거 처음에 제가 그 구성품 말할 때 말 안 했었는데 이것도 함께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먼저 여기를 이렇게 연결하고 본체를 이렇게 연결하는데, 이게 이렇게 보면 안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럼 이걸 다 풀어도 안 들어가면 여기 보면 작은 육각으로 된 볼트가 하나 박혀 있는데요. 여기 아까 제가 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툴로 이거 살짝 풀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풀어주시면 이게 더 넓어지게 되는데, 더 넓어진 상태에서 요거를 이렇게 체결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꽂고 조여 주시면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.
이렇게 하면 설치가 끝났습니다. 자, 설치가 끝났으니까 과연 무선 충전이 잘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거 케이스가 있어서 살짝 염려스럽긴 한데 한번 키를 작동시켜 보겠습니다. 오, 깜짝이야. <laughs> 갑자기 꼽자 안 돼갖고 살짝 당황했는데 살짝 한 1.5초 정도 있다가 바로 충전이 되는 게 확인이 됐습니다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바로 됩니다. 행여나 케이스 때문에 안 될까봐 살짝 걱정했었는데 이 케이스 시중에 파는 웬만한 케이스는 다 될 것 같아요. 이거 제법 두꺼운 케이스거든요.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마무리로 배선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 지저분하지 않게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몇 건더만 묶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무선 핸드폰 거치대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생각보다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. 무선이기 때문에 비가 오든 눈이 오든 충전이 안 될 걱정은 없기 때문에 정말로 좋은 것 같습니다. 혹시 이 제품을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구매 링크를 남겨 놓을 테니까 구매 링크를 보시고 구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